네, 기아 타이거즈의 당찬 신인 박찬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 <laughs>
아직 일 군 경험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또 쟁쟁한 선배들 사이에서 좀 외롭기도 하고 힘들 때도 있을 것 같은데
야구장 안에서는 선배 후배 없다고 다 똑같은 선수기 때문에 눈치 보지 말라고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항상 편하게 하고 있어요.
운동하면서 힘든 건 없었어요?
너무 공격력이 안 돼가지고 좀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. 더 보탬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는데 또 마음처럼 또 안 되니까 또 힘듭니다. 좀 그런 부분에서. 네.
그래도 신인 선수면은 감독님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.
어렵긴 하죠, 어느 정도. 근데 감독님 편하게 해주시니까 또 감독님도 선수가 감독님 막 무서워서 이렇게 하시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쵸? 맞죠? 어. 그러니까 눈치는 안 보는 것 같아요.
체격이 좀 마른 편인데 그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은 좀 몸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.
지금 당장 시즌 중에는 몸을 키우기는 힘드니까 시즌 끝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좀 키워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금 수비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고 또 타력도 최근 들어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올 시즌 끝나면 아까 몸을 키우는 것도 있었지만 또 구체적으로 어떤 점을 보완하고 싶은지 좀 알려주세요.
모든 부분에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수비에서도 아직 저는 만족 못하고 있고 공격력은 더 그렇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필요한 게 힘인 것 같아요. 힘이 제일 먼저 뒷받침돼야지 기술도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요. 웨이트에 중점을 많이 두려고 하고 있어요.
이제 막 이 년차 신인 선수지만 앞으로 어떤 선수로 성장해 나가고 싶은지 팬들에게 포부나 각오 좀 한마디 해주세요.
일단 팀을 먼저 생각하는 선수가 되고요. 가장 많은 경기에 출전해서 오랫동안 야구하면서 가장 많이 팀을 우승시킨 선수가 되고 싶어요.
고맙습니다. <laughs>